자, 현재 일 대일 동점인 가운데 세 번째 경기 팀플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블랙팀은 포그바 선수와 택 선수 조합이고요. 옐로우팀은 스노우 선수와 낭만 선수의 조합이에요. 저그 프로토스, 저그 프로토스거든요. 자, 준비되는 대로 바로 한번 가보시죠. 자, 선수분들 준비가 됐기 때문에 바로 한번 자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랙팀이 지제트 포그바 선수와 지제트 택 선수고요. 저프, 저프 지제트 스노우 선수와 지제트 낭만 선수예요. 자, 자, 조금 더 줄여야 하나요? 자, 요 정도. 자, 요 정도. 자, 요 정도로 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신 진영이 자, 세 시와 여섯 시에 낭만 스노우 선수고요. 지금 미니맵에 무언가가 보이시죠? 택 선수 시작부터 나가요. 어딘가에 지금 찍고 짓겠다라는 거거든요. 택 선수. 자, 오드론 포그바 선수 준비해 왔어요. 일반적인 운영으로는 안 된다라는 거를 깨달았거든요. 자, 빌드의 준비. 자, 근데 자, 택 선수가 서치를 빨리 간 거 치고 본진의 pylon을 지었어요. 음. 자, 과연 이 서치의 의미는 어떤 의미였을까요? 어찌됐든 여섯 시와 세 시가 여섯 시와 세 시가 자, 낭만 스노우 선수고요. 자, 아홉 시와 다섯 시가 택 선수 포그바 선수인데, 자, 육, 칠은 아, 육이나 여섯 시나 일곱 시 둘 중 하나다라는, 예, 그런 얘기를 지금 해주는 거고요. 자, 와, 그렇죠. 이거 사 드론 이후에, 아, 오 드론 이후에 이거 지금 sunken 러시 가겠다는 건데, 자, 아, 이거 근데, 일단은, 자, 저글링이 나오긴 했거든요. 먼저 나오는데 이게 지금 저글링 타이밍이 스노우 선수 진영으로 도착을 하면, 웬만하면 지금 저글링이 나와 있을 거거든요. 자, 그래서 저글링 컨트롤 싸움이 될 수 있는데, 자, 드론 어디 가나요? 드론 어디 가나요? 포그바 선수? 드론 어디, 어디 가나요? 이거 overlord 확인됐어요, 심지어. 어, 포그바 선수 드론, 그렇죠.
자, 이거 이렇게 되면은 택 선수가 빨리 zealot, 예, zealot을 빨리 보내줘서, 자, 그렇죠. 빨리 보내줘서 성, sunken rush 도움을 줘야 됩니다. 자, 이거 통할 수 있을까요? 자, sunken을 먼저 짓는 게 스노우 선수거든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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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저글링 싸움부터 이겨내야 돼요. 아, 근데 저글링 싸움에서, 아, 저글링 싸움에서 안 되는데요. 이거 결국, 예, 이게 이렇게 막히게 되면요, 포그바 선수는, 예, 살 수가 없어지고요. 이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택 선수가 이 대 일을 하게 되는 상황이 되는 거거든요. 자, 경기가, 예, 초반에 좀 많이 갈린 느낌이 나요. 자, 이러면서 삼 zealot은, 낭만 선수의 삼 zealot은, 자, 포그바 선수 진영으로 가고요. 스노우 선수의 저글링은 zealot을 좀 마킹하고 있어도 되겠죠. 자, 발업이 됐기 때문에, 그쵸. 기동성에서 차이가 나서, 아, 이거 택 선수는 하루 종일 지금, 예, 스노우 선수를 따라다녀야 되고, 자, 낭만 선수의 zealot을 포그바 선수는 막아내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자, 일단은 포그바 선수는, 예, 도, 급히 지금 도망을 가야 하는 상황이고, 택 선수 역시, 자, 이거 택 선수 지금 뭐 잘 막아내고 있는데, 아, 택 선수가 근데 진짜 팀플을 잘하는 선수답게 요런 센스들이 너무 좋긴 해요. 예, 게이트 사이사이에 zealot 숨기고요. pylon 사이사이에 zealot 숨기고요. 자, 요런 것들 너무 좋고, 이러면서 lair 가는 스노우 선수. 자, 뭐 딱히 급하게 할 필요 없이 그냥 확실하게 게임 끝내겠다라는 거죠. 사실 뭐 all zealot 저글링으로 가도 택 선수가 막기는 힘들긴 한데, 자, 그래도 lair를 타주고 있는 스노우 선수. 자, 스노우 선수 드론 조금 째는 그런 모습이었고, 자, 낭만 선수는 이거 뭐 zealot 하나 붙여놓고, 자, zealot 하나 붙여놓고, 자, 아, 저글링 다 죽었고요. 자, <laughs> 자, 세시 쪽에 엘리 안 당하시려고, 자, 가스까지 지으시는 모습이었고요. 어, 자, 이러면서 일단은 낭만 선수는 사 게이트. 자, 스노우 선수는 육 저글링이 숨었어요, 일단. 자, 일단 포그바 선수는, 어, 팀원에게 사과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자, 이렇게 근데 꾸준한 출전, 뭐 공엔이 아니더라도, 어, 주장형님으로서 뭐 꾸준한 출전, 뭐 요런 것만으로도 좀, 예, 의미를 충분히 둘 수 있고요. 예, 충분히 좋은 전략이었다고, 예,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러면서, 자, 택 선수가 일단 나와보는데 이 대 일을 과연 견뎌낼 수 있을지. 어, 저 근데 낭만 선수 zealot 흘려요. 낭만 선수 zealot 흘리거든요. 자, 스노우 선수의 저글링은 왜 없나요, 근데? 자, 이게 그냥 아예 spire를 지으면서 그냥 드론, 그러니까 잠시 동안 좀 짤 거니까, 자, 낭만 선수에게 이게 일 대일 싸움을 좀 부탁을 했는지, 자, 저글링보다는 일단 드론으로 채우면서, 자, 뮤타를 준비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자, 현재 사 게이트의 택 선수. 이게 근데 택 선수도 결국 스노우 선수를 완전히 끝내지 못하면 자신도 뮤타를 막을 만한 무언가가 없어서 지금 가스조차도 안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 아, 사실, 예, 좀 어렵긴 하죠. 이러면서 스노우 선수, 자, 두 번째 sunken까지 지을 준비하고 있고요. 자, 일단은 zealot이 한번 오는데, 이거 결국에 뒤쪽에서 도와주러 온 낭만 선수의 zealot 때문에 막히는 분위기거든요. zealot 현재 여섯 기 남았어요. 자, 여섯 기. 자, 다섯 기, 네 기, 세 기, 자, 두 기. 아, 결국에는, 예, 다 잡혔고, 이렇게 되면 뮤탈이 한 기라도, 그렇죠. 한 기라도 이렇게 뜨는 순간, 자, 포지를 뭐 이제서야 가고 있지만, 아, 좀 어려워질 수 있죠. 예, 지상병력도 대비를 해야 되고, 공중도 대비를 해야 되는 그런 모습이라, 사실 두 가지 다 대비하기에는 택 선수의, 에, 지금 이 본진 플레이만으로는 어렵긴 하고요. 자, 결국 지지 나오면서 세 번째 경기 역시 옐로우팀이 잡아냅니다. 역전에 성공을 하네요, 옐로우팀이.